큐.
착 발도 1번 발도 예! 하나, 둘, 셋. 2번 발도 하나, 둘, 셋. 3번 발도 야! 빠졌어. 하나, 둘, 야! 걷었어. 허리 베고 백혀. 빠졌어. 하나, 둘, 셋. 뒤로 2부. 4번 발도 겹! 왼발 오른발 빠져. 걷었어. 하나, 둘, 겹! 겹! 둘, 셋. 5번 발도 겹! 맞고 뿌리고 올려서 잠깐. 6번 발도 겹! 한 손으로 걷어서 베고 두 손으로 베고 겹! 둘, 셋. 뒤로 1부. 7번 발도 하나, 둘, 겹! 잡아서 걷어서 올려 베고 돌아서 하나, 둘, 오른발 겹! 둘, 8번 발도 겹! 맞고 슉 하나, 둘, 겹! 잡아서 컷. 뒤로 1부. 9번 발도 겹! 왼발 오른발 하나, 둘, 겹! 빠졌어. 하나, 둘, 셋, 넷. 마지막 10번입니다. 10번 발도. 하나, 둘, 셋, 넷, 셋. 차렷! 경례! 해! 바로!